뭐야, 나 왜 이렇게 작아졌어? 뭐지? 이거 또 뭐 족버그야 이거는. 꼴시라웃. 아, 죽었네! 아니구나, 다 못 찍혔구나? 헉? 뭐야, 이러면 오히려 편한데? 이게 왜냐면 여러분들 여기 넘어오면서 찍히잖아요. 그러면 피가 한 칸이잖아요. 맞지 않나요? 맞잖아요. 이거 미친눈 아닙니까 이거? 맞잖아. 이거 넘어와서 찍히면은 맞잖아. 어. 와. 아이고, 근데 이거 아, 사실 근데 말이 어려운 건 아닌데 이게 지금 또 문제가 사플 되게 힘들어요. 원래 저게 사플로 구분을 하는데 와. 아, 나 유령 데미지 무시 못한다. 아, 네네. 한 번, 한 개 더 남았어요. 이거 시야 없다.
와! 와! 아, 다모클 너무 고마워. 찍어준 거 타이밍. 진짜 이거 미친 다모클 타이밍 이거, 와, 이거 다모 타이밍 이거 좀만 빨라도 에바고 좀만 늦어도 큰일 난 건데. 이거 다모 타이밍 말이 안 돼요, 여러분들. 도그마 잡다가 찍어도 피 한 칸이라 문제고, 도그마 넘어와서 찍어도 문제고. 이거 진짜 로또 확률 아닙니까, 이거? 생각해보세요, 여러분. 도그마 잡다가 찍어도 문제예요. 도그마 넘어가도 찍어도 문제고. 진짜 딱 도그마 잡았을 때 찍어야 되거든요. 말이 안 되잖아. 어.